네, 출생신고 전 미혼부의 자녀도 다른 아이들과 똑같은 복지 혜택을 누리도록 하자는 게 이번 정부 대책의 핵심인데요.
네, 실제 미혼부들의 반응은 어떤지 송성환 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바로 여쭤보고 싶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미혼부들이 이번 대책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좀 보이고 있습니까?
이번 대책 가운데 건강보험 혜택 보장기간의 제한을 없앤 것에 대해서는 대체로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예.
앞서 리포트에도 소개됐지만 지금까지는 출생신고 소송 중이라면 출생 후 최대 1년까지만 보장되던 건강보험 혜택을 그 이후로도 보장한 건데요.
네.
출생신고 소송이 완료되기까지 수개월이 걸리고 또 소송이 시작되는 시점 역시 아이가 만 1살을 넘어 어느 정도 자란 시점일 수가 있기 때문에 미혼부들 입장에선 이번 건강보험 혜택 확대 조치가 굉장히 절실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여전히 소극적인 행정이 아쉽다는 반응인데요.
네.
미혼부들의 출생신고 절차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가정법원에 출생신고 소송을 제기한 뒤에 유전자 검사를 받게 됩니다. 이후 이 소송 확인증과 친자 확인을 통해 임시로 사회복지 전산 관리번호를 받고 이후 소송 결과에 따라 자녀로 등록이 되는데요. 양육비와 보육시설을 신청할 수 있는 사회복지 전산 관리번호를 발급받는 게 미혼부들의 입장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하지만 이번 정부 대책에서도 결국은 소송과 유전자 검사까지 진행해야 이 관리번호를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예.
당장 아이를 양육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는 미혼부들 입장에서 소송에까지 가는 시간과 비용, 정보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의견이었습니다.
네.
지자체 공무원들이 실사를 통해서 이 사회복지 전산 관리번호를 좀 더 쉽게 내주도록 제도가 개선된다면 아이도 정상적으로 양육하고 미혼부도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될 거란 지적인데요.
네.
예.
미혼부협회 대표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그 유전학적으로 친자 관계는 아직 확인은 안 됐지만 일단 생활 자체가 친부자 관계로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 게 뭐 눈으로 보고 면담을 하시면 어느 정도 파악은 되실 거 아니에요. 그 사회복지 전산관리 번호라는 그 임시 번호를 줄 수 있는 근거 하나를 더 만들어 주셔야죠.
사회복지전산관리번호로 각종 어떤 한부모 가족이 누릴 수 있는 모든 복지는 제공을 받는 건데 결국에는 인터뷰에서도 봤지만 이게 임시 조치인 셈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보다 근본적으로 좀 대책을 마련하려면 아무래도 미혼부 자녀의 출생신고 자체를 좀 더 용이하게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현황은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법원이 미혼부 출생신고를 받아들여줘야 하는데요. 미혼부가 자녀의 출생신고를 보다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른바 사랑이법이 통과된 이후에도 법원이 출생신고를 받아들인 비율은 5년간 받아들이지 않은 비율은 5년간 25%에 달했습니다.
네.
사랑이법에 따르면 친모의 이름과 주민번호, 주소를 몰라야 이제 미혼부의 출생신고를 허락하고 있는데요.
네.
법원에서는 이 친모의 신원을 특정할 수 없다는 미혼부들의 주장을 잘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서 소송 인용 비율이 낮은 실정입니다.
법 조항을 너무 엄격하게 적용하다 보니 미혼부의 출생신고를 용이하게 하자는 법 취지가 오히려 무색해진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됐는데요. 이와 관련해 지난 6월에 대법원의 전향적인 판결이 하나 나왔습니다. 출생신고를 거부당한 미혼부 자녀에 대해 대법원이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난 아이는 출생 등록될 권리를 갖는다며 출생 기본권을 인정한 건데요.
예.
이번 법원의 판단이 앞으로 미혼부들의 출생신고 소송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지는 대목입니다.
네, 어떤 형태의 가정이든 아이들을 좀 더 안정적으로 키울 수 있는 환경 마련에 좀 박차를 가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예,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